다정한 연인이 손에 손을 잡고 걸어가는 길. 안녕하세요. 어, 해피해피 영랑이와 함께 배우는 기타 교실입니다. 어, 기타인이라면 꼭 배워야 할 노래 일 탄으로 준비했습니다. 젊은 연인들 정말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이 노래에 대해서 제가 좀 조사를 해봤더니 제일 회 대학가요제 동상 수상한 곡이더라고요. 그리고 세 명의 남자가 불렀습니다. 서울대 출신들 세 명의 남자가 불렀고, 이 서울대 트리오라고 하는 이 팀명은 그 자리에서 피디가 추천해줬다고 해요. 그 서울대 트리오라고 하는 팀명을. 그래서 붙이게 된 어, 팀명이라고 합니다. 젊은 연인들 어, 이런 식으로 배워볼 겁니다. 전주 부분, 그리고 아르페지오 하는 A 부분, 그리고 B 부분 stroking, strum 하는 부분, 그리고 다시 A 부분 아르페지오, 이렇게 해서 한번 배워볼까 합니다. 먼저 여기에 출연하는 코드를 좀 알아볼까요? 코드는 C 코드, 자, 손 보이시죠? C 코드, E 마이너 코드. 저와 함께 이 정도 노래를 하실 쯤 되면 이 코드 정도는 이미 다 숙지가 되어 있을 줄 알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A 마이너 코드, 그리고 F 코드. F가 원래 요런 F가 있는데요. 이렇게 바레를 이렇게 크게 하는 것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약식으로 잡으셔도 됩니다. 삼 번 줄을, 삼 번 손가락을 사 번 줄에다 이렇게 파, 라, 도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약식으로 잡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지 세븐, 그리고 strum에서 디 세븐 나오는데 요거는 요런 식으로, 요거는 디구, 요거는 디 세븐이죠. 어, 이 노래에서는 지금 디 세븐 사용했습니다. 네, 코드는 여기까지 한번 해보고요. 주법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주법은 이 노래는 슬로우 락 리듬이고요. 슬로우 락은 한 마디 안에 셋 잇따는 표, 셋 잇따는 표가 네 개 들어있죠. 그래서 요렇게 리듬이 연주가 되죠. 딴딴딴다라라, 딴딴딴다라라 요렇게. 그런데 지금 이 노래는 아르페지오와 strum이 같이 들어있는 노래이기 때문에 일단 아르페지오를 어떻게 슬로우 락 리듬으로 연주할 것인지 한번 배워볼게요.
슬로우 락 아르페지오는 여러 패턴이 있는데 일단은 그 아주 유명한 곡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을 아르페지오로 이렇게 한번 많이 했었죠. 일 패턴 이런 겁니다. 오, 삼, 이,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다시 한번 오, 삼, 이, 일, 이, 삼, 일, 이, 삼. 이렇게 해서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잠깐 볼게요. 아니죠. D 마이너. 요런 아르페지오 패턴이 있고, 그 다음에 오늘 우리가 젊은 연인들에서 해야 될 패턴은 요런 겁니다. 한마디에 코드가 두 개 들어있기 때문에 C 하고 E 마이너 바꿔서 육, 삼, 이, 일, 이, 삼. 다시 한번 C는 오, 삼, 이, 일, 이, 삼. 그 다음에 E 마이너 육, 삼, 이, 일, 이, 삼. 그리고 A 마이너는 코드가 한마디에 한 개 들어있어서 오, 삼, 이, 일, 이, 삼, 오, 삼, 이 하고 어, 베이스 런이 들어가는데 일단 주법에서는 요렇게 요 정도까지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F 코드 육, 삼, 이, 일, 이, 삼, 육, 삼, 이, 일, 이, 삼, G 세븐 육, 삼, 이, 일, 이, 삼, 육, 삼, 이, 일, 이, 삼 요렇게 연주를 해 볼 것입니다. 그런데 음, 우리 C 코드, E 마이너 코드, A 마이너 코드 이렇게 코드가 바뀌면서 첫 번째 치는 줄이 바뀌죠. 왜 그렇죠? 네, 맞아요. 으뜸음이 바뀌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C 코드는 도를 먼저 쳐주죠. 그래서 오 번 줄에 도가 들어있기 때문에 오, 삼, 이, 일, 이, 삼. E 마이너는 미가 으뜸음인데 미가 육 번 줄에 들어있죠. 그래서 육, 삼, 이, 일, 이, 삼. 그리고 A 마이너는 오 번 줄에 라가 들어있죠. 그래서 오, 삼, 이, 일, 이, 삼. 그리고 F는 파. 육 번 줄에 파가 들어있죠. 그래서 육, 삼, 이, 일, 이, 삼. 아까 약식으로 알려드린 이 F 코드는 사, 삼, 이, 일, 이, 삼 이렇게 연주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G 세븐은 솔! 솔이 육 번 줄에 솔이 들어있기 때문에 육, 삼, 이, 일, 이, 삼. 그런데 보통 지금 사 번, 오 번, 육 번 줄 안에서 으뜸음을 찾는 것이 좋아요. 왜냐하면 으뜸음이 묵직하면서 센 느낌이 들죠. 이렇게 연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전주 연주를 한번 실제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전주 한번 들어보시죠.
도돌이표 있죠? C, F, C. 다정한 연인이 하면서 노래로 들어가죠. 자, 이 전주 부분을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C와 A 마이너가 한 마디에 두 개 있죠. 그래서 아까 설명드렸듯이 오, 삼, 이, 일, 이, 삼, 육, 삼, 이, 일, 이, 삼 여기까지 잘 되시죠? 그 다음에 A 마이너 있어요. A 마이너 이렇게 있는데 한 마디 하나 들어있지만 이렇게 연주할 것입니다. 오, 삼, 이, 일, 이, 삼, 오, 삼, 이까지 하고 네 번째 박자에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랄라 솔. 자, 악보 보고 계시죠? 랄라 솔 이렇게 넣을 겁니다. 한마디 한번 들어보시죠. 좋아요. 여기에서 A 마이너에서 F bass run이 들어가고 있죠. A 마이너 으뜸음은 라, 그리고 F의 으뜸음은 파죠. 그래서 라와 파 사이에 솔을 징검다리 도를 놓아서 랄라 솔 이거를 제사 박자에 쳐주는 겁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랄라 솔 파. 그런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굉장히 좀 열심히 연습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 들어보세요. 이렇게. 근데 이거를 아주 느리게 연습하세요. 이렇게 오, 삼, 이, 일, 이, 삼, 오, 삼, 이 한 다음에 랄라 솔. 이런 템포로 연주하시면서 점점 템포를 올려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A 마이너와 F 이 bass run 연습 한번 해봤고요. 자, F에서 그 다음에 G 세븐 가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F 코드는 어, 으뜸음이 육 번 줄에 있기 때문에 육, 삼, 이, 일, 이, 삼, 육, 삼, 이 한 다음에 네 박째, 사 박째에 파, 파샵 요렇게 파, 파, 솔. 자, 이제 제 목소리 빼고 연주만 한번 들어보세요. 느리게 쳐볼게요.
이 네 마디를 도돌이표에서 한 번 더 쳐주시고 그 다음에 두 마디 또 연, 어, 설명해 드릴게요. C, F, C, G 세븐 있는 부분이죠. 여기는 C, F, C, G 세븐은 이렇게 멜로디로 처리해 봤어요. 어떻게? 솔, 시, 라, 솔, 라, 시 요렇게요. 자, 이제 연결해서 들어볼게요. 느리게 한번 더 해볼까요? C, F, C, 솔, 시, 라, 솔, 라, 시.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전주 부분 연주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전주를 해내시면 이제 노래는 아유 그냥 식은 죽 먹기예요. 왜냐하면 전주와 노래 부분, A 부분, 아르페지오 부분이 똑같기 때문이죠. 여기다가 노래만 얹으면 되는데 사실 기타 치면서 노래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연습을 좀 많이 하신 후에 노래를 얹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노래 한번 들어가 볼까요? 다정한 연인이 손에 손을 잡고 걸어가는 길. 이렇게 제가 지금 베이스 런을 넣어서 노래를 해봤는데 베이스 런을 처음부터 넣기가 쉽지 않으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반주만 하고 한번 노래를 해볼게요. 근데 이 노래가 남자 노래라서 제가 저음으로 한번 불러볼게요. 갑니다. 다정한 연인이 손에 손을 잡고 걸어가는 길. 요렇게 반주하셔도 굉장히 그냥 안정적이에요. 그러니 앞에 전주 부분을 연습을 좀 열심히 하셔서 베이스 런과 함께 노래하시면 금상첨화겠지만 이것이 좀 안 된다. 그래서 아유 때려쳐 집어쳐 하지 마시고 기본적인 반주 패턴으로도 한번 노래를 얹어보시라는 말씀 꼭 부탁드립니다. 자, 한번 노래를 쭉 한번 해볼게요. 낮은 목소리로 괜찮으시죠? 다정한 연인이 손에 손을 잡고 걸어가는 길, 저기 멀리서 우리의 낙원이 손짓하며 우리를 부르네. F, C, 솔, 시라, 솔, 라, 시. 길은 험하고 비바람 거세도 서로를 위하며 눈보라 속에도 손목을 꼭 잡고 따스한 온기를 나누리 하고, 이제 두 번째 노래 했을 때는 씨 세븐으로 오게 되죠. 씨 세븐에서부터 strum을 해줍니다. 어떻게? 나누리 하고 여기서 strum. 자, strum은 세리따름표 있는 데다가 다 이렇게 내요. 다운으로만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나누리 strum. 이 세상 모든 것 내게서 멀어져 가도 언제까지나 너만은 내게 남으리. 자, 마지막에 이제 strum에서 또 아르페지오로 변환하는 과정에서 리에서 지 세븐 있죠. 지 세븐에서는 두 박자만 strum을 쳐줍니다. 이렇게 짠짠짠짜자자 하고 세 박자째 살짝 긁어주고, 그리고 네 번째 박자 또 베이스 런 해주시고, 다시 너만은 내게 남으리 한번 들어볼까요? 너만은 내게 남으리. 다정한 연인이 손에 손을 잡고 걸어가는 길, 저기 멀리서 우리의 낙원이 손짓하며 우리를 부르네. 자, 여기서 저 위에 표시 있죠. dal segno R coda라고 되어 있어요. dal segno가 어디로 표시가 되어 있냐면 이 세상 모든 것 하면서 strum 부분, B 부분으로 다시 한번 가게 되거든요. 그쪽으로 이제 가게 되는 거죠. 이 제가 이번에는 strum을 좀 다르게 한번 쳐볼게요. 아까는 십이 비트로 짠짠짠짜라라 이렇게 했는데 조금만 더 strum을 넣어볼게요. 부르네.
이 세상 모든 것 내게서 멀어져 가도 언제까지나 너만은 내게 남으리. 긁어주고 베이스럼. 다정한 연인이 손에 손을 잡고 걸어가는 길, 저기 멀리서 우리의 낙원이 손짓하며 우리를 부르네. 하고 C코드로 마무리. 이렇게 하면 노래와 곁들이는 우리 저, 젊은 연인들 어, 멋있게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이제 크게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전주 부분, 아르페지오 부분 설명해 드렸고, 그 다음에 A 부분 아르페지오. 전주와 A 부분은 거의 똑같으니까 전주를 하실 수 있으면 A 부분은 그냥 무사 통과입니다. 그리고 B 부분 strum, strum을 두 가지 방법으로 보여드렸어요. 짠짠짠짜라라 짠짠짠짜 요렇게 다운으로만 했던 거, 그리고 두 번째 다시 dal segno 했을 때는 짠짜라라 짠짠짠짠짠 요렇게, 이거는 좀 연습을 좀 하시면 이 부분으로 넘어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A 부분 아르페지오 부분, 어, A 부분 하실 수 있으면 그 다음에 다시 A 부분은 똑같은 내용이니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요렇게 크게 전주 A, B, A까지 설명을 한번 해드렸는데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로 만들게 된 동기가 뭐냐면요. 수업 시간에 열심히 열심히 배웠는데 집에 가면 또 생각이 안 난다고 많이들 얘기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자세하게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그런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도저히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카카오톡으로 주저하지 마시고 영상을, 자기 영상을 좀 찍으셔서 다시 보내주시기 바래요. 영상 찍는 것이 힘드신 분은 녹음을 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피드백 꼭 해드릴게요. 그래서 정말 어, 기타로 함께 기쁘게 노래하는 날을 기대하며 기다리겠습니다. 기타인이라면 꼭 배워야 할 노래 일 탄, 오늘 젊은 연인들 함께 배워봤습니다. 우리 모두 화이팅! 다정한 연인이 손에 손을 잡고 걸어가는 길.